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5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계속해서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원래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고 지키지 않으면 그에 따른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율법은 지키면 구원, 반대로 지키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바로 이 구원의 기준으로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요, 단순히 우리들의 구원이 이 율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에 있지 않다고 하는 구원의 본질을 말씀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구원의 기준이 바로 율법이 아니다 라고 강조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21절에 율법에는 사람을 죽이면 누구든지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율법은 분명히 말하고 있지만 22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시면서 율법과 구원에 대한 성경의 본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사람을 죽였느냐 죽이지 않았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네가 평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동시에 너 스스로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바로 그 신앙 고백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한 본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요, 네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런 너를 다시 살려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아는 사람들은 22절의 말씀과 같이 형제에게 화를 낼 자격이 나에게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형제에게 욕설을 퍼부을 자격도, 형제를 미련한 놈이라고 무시할 자격도 나에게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네가 무엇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하는 그 행동의 결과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네가 누구인지를 알고 너를 구원하신 분이 누구신지 알고 살아가는 바로 이 삶의 과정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에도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느냐 드리지 않았느냐 하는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물 때문에 누군가 피해를 입고 상처를 받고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먼저 그 형제와 화목하고 나중에 이 예물을 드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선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이 구원의 본질은요, 무엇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어떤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이 바로 구원의 본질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또 여러분이 고백하시는 구원은 어떻습니까? 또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 고백, 내가 누구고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하는 바로 이 신앙 고백은 어떻습니까? 분명히 예수님께서는요, 천국을 소유한 자, 즉 어떻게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자들이라면 반드시 누릴 수밖에 없는 복에 대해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그 시작에 가장 먼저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여전히 우리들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구원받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은 기준을 가지고 있다면 아마 그 사람의 신앙과 삶은요, 큰 괴리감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 것인지 또 그렇지 않은지 하며 헷갈려 하면서 아마 살고 있을 것입니다. 구원은요, 우리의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처럼 간절하게 우리들에게 구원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한 사람이 등장을 해요. 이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그러고 보니까 또 한 사람이 등장을 하죠. 바로 나를 고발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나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급히 사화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본문에서 고발하는 자라고 하는 이 말의 헬라어 원어의 뜻은요, 대적자, 반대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화하라 라고 하실 때 이 말의 원어의 의미는 합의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대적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가장 먼저 그와 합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요, 그 대적자, 즉 나를 고발하는 그 사람이 나를 재판관에게 넘겨서 결국은 나를 감옥에 가둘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체함 없이, 급히라고 하는 것은 지체함 없다라고 하는 원어의 뜻이거든요. 지체함 없이 합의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어요. 아니, 아무리 나의 대적자가 나를 고발한다고 해도 나에게 죄가 없다면 문제가 없는 것 아닌가? 맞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들에게 죄가 확실하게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26절에 보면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그 감옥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지은 죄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그 감옥에서 나올 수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은 죄가 있기는 있는 겁니다. 이때 한 푼이라도 라는 이 말은요, 당시 화폐 단위로 두 렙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과부의 두 렙돈. 어느 과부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요, 겨우 두 렙돈을 드리는 것입니다. 두 렙돈은 당시에 극히 작은 금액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작은 두 렙돈이 이 과부에게는 가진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이 과부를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하시면서 칭찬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한 푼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정도로 작은 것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감옥에 갇혀서 살 수밖에 없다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제가 계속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바로 신앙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 오늘 본문 역시 이 신앙 고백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하고 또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우리들이요, 잊지 말아야 되고 반드시 기억해서 분명하게 인정해야 될 고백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들은 누군가에게 고발당하고 있는 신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마 이 말에 여러분 쉽게 이해되거나 동의가 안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동의를 하던 동의를 하지 않던 상관없이 우리들은 이미 고발당한 자들입니다. 마치 지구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요, 지구는 네모난 모양이야 라고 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다 할지라도 지구가 동그란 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사실인 것처럼 말입니다. 그럼 누가 우리들을 무엇 때문에 고발했겠습니까? 누가복음 22장 31절에 보면요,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잡히시기 전날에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이때 요구한다라고 하는 이 말이요, 법정에 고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를 고발하는 자가 누구인지는 분명히 알 수 있어요. 바로 사탄이 우리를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사탄이 우리를 고발하고 있을까요? 로마서 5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여기서 한 사람은요, 첫사람 아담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 아담 때문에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렇게 들어온 죄 때문에 사망, 곧 죽음이 들어왔고, 결국 저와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가 무엇인가 하면요, 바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고백하지 못하는 것, 동시에 내가 누구인지 고백하지 못하는 바로 신앙 고백, 바로 이것이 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의 핵심은요, 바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아담아, 네가 피조물인 것을 분명히 고백한다면 이 선악과를 먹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너의 주인인 내가 지금 너에게 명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네가 나를 너의 주인이며 창조주인 것을 고백하는 증거가 될 것이란다. 하나님은 아마 이런 마음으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고, 먹게 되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국 아담은요, 하나님 이 말씀에, 이 명령에 불순종하게 되죠. 그리고 사망, 곧 죽음이 우리 모두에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방금 로마서 5장 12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사탄은요, 그런 우리를 고발하고 있어요. 너 잘 걸렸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그래서 먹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저 불순종한 죄인을 사형시켜야 된다라고 우리들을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사탄이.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급히 합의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미 지은 죄이고 이미 고발당한 우리들인데 어떻게 이 모든 것을 다 갚겠습니까? 우리가 무슨 노력을 어떻게 해야 이것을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죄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답은요, 다음 주일 우리 이 시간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우리들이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하나님께 먼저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나에게는 이미 죄가 있고 사탄에게 고발당한 상태라고 하는 고백. 그래서 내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 죽음이라고 하는 감옥에서 결코 빠져나오지 못할 존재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동의를 하던 동의를 하지 않던 먼저 이 고백이 우리들에게 필요해요. 그래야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고백이 우리를 낙심시킬지도 몰라요. 내가 정말 아무런 가능성 없는 존재라고, 내가 이미 사탄에게 고발당한 존재라고. 그런데요, 그 안에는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이번 한 주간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묵상해 보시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분명히요, 하나님과의 그 깊은 교제가 여러분의 삶에 귀한 간증으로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